두 번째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첫 번째 답해드립니다 코너에서 받았던 질문인 퍼포먼스 마케팅이란 무엇인가에 이어서 풀퍼널 마케팅이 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실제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은 풀퍼널 마케팅이라는 단어 정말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 full funnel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소비자 사이드와 저희 광고 사이드에서 양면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funnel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만약에 우리 브랜드 제품이나 어떤 신제품이 나오고 우리 브랜드를 알리려고 한다. 그럼 이 광고를 본 소비자들은 이만큼 있을 수 있죠. 아, 이 브랜드 새로 나왔어? 어, 이런 제품 있구나. 이런 사람들이 우리 브랜드를 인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인지했던 모든 사람이 제품 구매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이 중에서 이탈해서 어떤 사람들은 음, 알았어. 근데 난 이탈 갈 수가 있고, 이 중에 일부가 남아서 한번 상세 페이지 한번 볼까? 이 제품 스펙이 어떤 건지 볼까? 라고 관심을 갖고 넘어옵니다. 그런데 관심을 갖는 사람들 또한 모두가 구매로 이어지진 않죠. 또 여기서 또 이탈하고 최종적으로 남은 사람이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면은 고객이 이 브랜드를 인지하는 거는 이만큼이지만 점점 이탈해서 구매로 이어지는 경우는 이렇게 좁아집니다. 이 모양이 흡사 깔때기 같다라고 해서 깔때기가 영어로 funnel입니다. 그래서 깔때기의 각 단계에 맞춰서 소비자의 그 단계별 맞춤형 마케팅을 세팅하는 게 풀 퍼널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마케팅 사이드, 광고 사이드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소비자가 브랜드를 인지하는 단계에 대해서는 인지형 광고, 노출형 광고라는 걸 집행합니다. 브랜드가 계속 노출되는 거죠. 신제품 나왔어. 두 번째로 어, 이 브랜드 흥미 있는데 상세 페이지 살펴볼까? 라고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트래픽 광고. 트래픽은 클릭을 유도해서 어떤 이벤트에 참여한다든지 그런 걸 목표로 하는 게 다 요 트래픽 사이드 광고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남아서 구매로 이어지게 하기 위해선 전환형 광고, 구매 전환형 광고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구매뿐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어떤 전환 액션이 벌어지는 거 역시도 크게는 이 하단부에 속하기 때문에 통칭해서 전환형 광고라고 합니다. 정리해보면은 풀퍼널 마케팅은 소비자 사이드, 광고 사이드에 모두 적용되는 소비자의 행동의 크기들을 쭉 정리한 그 모양을 일컫는다라고 보면은 좋겠습니다. 알겠니?